반갑습니다. 오디티입니다. 이번 영상은 원래라면 여러분들이 고인물에게 인터넷에서 플레이하면서 배웠을 수많은 뇌피셜과 검증되지 않은 사실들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으로 찾아왔어야 했지만 DayZ가 일 점 일사 정식 업데이트 약 한 달여 만에 일 점 일오 Experimental 업데이트를 공개하는 바람에 부랴부랴 업데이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진짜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DayZ의 일 점 일오 Experimental 업데이트 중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이전 일 점 일사에서 출시된 레마스는 빠른 연사속도와 짧은 총신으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조준경과 소음기를 부착할 수 없다는 점과 헬기 추락 지점에서만 나온다는 점이 문제였죠. 이번 일 점 일오에서는 많은 DayZ 유저들이 바랐던 AUG가 에이원과 에이엑스 두 개의 베리에이션으로 찾아왔습니다. 에이유알은 삼십 발들이 독자 규격 탄창을 사용하며 단발, 점사, 연사의 세 가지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bullpup이라는 특성상 갖게 된 짧은 총신은 근접전에서 큰 강점이죠. 에이원의 경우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에이유지와 같이 탈착이 불가능한 전용 조준경이 달려있으며 페트병을 제외한 소음기를 장착할 수 없습니다. 이에 반해 에이엑스 모델은 스발처럼 좌측에 기계식 조준기를 갖고 있으며 서구권 조준경과 소음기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원과 달리 통상 스타나그 탄창을 사용할 수 있으나 총신의 길이가 에이원 모델에 비해 꽤 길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번 항목에서는 소개는 해야 하지만 중요도가 높지는 않은 항목들을 묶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헌터 베스트입니다. 서른다섯 칸의 수납칸과 한 개의 낚싯바늘을 넣을 수 있는 헌터 베스트는 방탄 성능은 존재하지 않지만 사냥망루, 소형 상점과 캠핑장 등지에서 구할 수 있으며 군기지 파밍이 힘든 지역에서 쓸만한 조끼가 되어줄 겁니다. 두 번째로는 철조망 방망이입니다. 누군가의 애착 빠따가 생각나는 이 무기는 철조망 한 개와 야구배트 한 개를 결합하여 제작하며 데미지 자체는 일반 배트와 다르지 않지만 이 빠따가 갖는 임팩트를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검은 라이더 자켓과 함께 챙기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새로운 여성 모델링이 되겠습니다. 뜬금없는 새로운 캐릭터 모델링 소식에 뭐지? DayZ 최고 미녀 갱신인가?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지만 예, 그렇습니다.
이번 일 점 일오 업데이트는 게임 플레이 면에서 꽤 많은 변경점이 생겼습니다. 특별하다면 특별할 수도 평범하다면 평범할 업데이트지만 플레이어 여러분들께 DayZ가 많이 친절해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더 악랄해지기도 했죠. 우선 첫째로 피격 시 피드백이 되겠습니다. 드넓은 평야에서 어지럽게 꼬인 시가지 골목에서 여러분들은 저열한 적들의 공격을 받아보셨을 겁니다. 일반 총기라면 위치를 특정하고 도망치거나 맞설 수 있겠지만 소음기라면, 심지어 가청범위 밖의 소음기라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저 틱, 틱 하는 탄이 튀는 소리와 함께 도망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 점 일오 업데이트에서는 피격당한 위치를 대략적으로 표시해주는 피드백 효과가 추가되었습니다. 피격 시 해당 방향 주변으로 피가 튀는 효과가 화면에 생기며 총기에 의한 피격뿐만이 아니라 근접무기와 좀비에 의한 피격 또한 똑같이 이펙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야 한다는 게 조금은 뼈아프지만 모르고 죽는 것보다는 나으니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총기에 대한 대대적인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총기의 발사 방식을 변경할 때 소리가 나도록 바뀌었고 서구권 총기를 중심으로 연사력과 반동에 대해 개편이 이루어졌죠. 이건 직접 보시는 게 빠를 것 같군요.
그리고 허기와 갈증에 대한 변경이 이루어졌습니다. 데이즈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 이 편에서 허기와 갈증을 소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이렇게 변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허기는 칠천오백의 최대치를 갖고 있었으나 갈증과 같이 오천의 최대치로 너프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허기와 갈증 모두 오천부터 삼천오백까지는 꽉 찬 흰색 아이콘, 삼천사백구십구부터 팔백까지는 약간 빈 흰색 아이콘, 칠백구십구부터 삼백까지는 절반의 노란색 아이콘, 이백구십구부터 일까지는 적은 빨간색 아이콘, 그리고 영부터 흰색과 빨간색으로 깜빡거리게 됩니다. 허기나 갈증이 영인 경우 종전 십 초당 약 일에서 이씩 떨어지던 체력량은 십 초당 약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로 바뀌며 물과 음식이 없는 상태에서도 훨씬 더 오랫동안 버틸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이제 밥이나 물이 없어도 더 오래 생존함으로써 뉴비들이 살아가기가 더 쉬워졌네요. 하지만 최대치가 줄어들음에 따라 이전처럼 꽉꽉 채워다니는 메리트는 조금 줄었습니다. 이번 항목에서는 두 번째 항목과 같이 중요도는 높지 않지만 확인해 볼 만한 변경점에 대해 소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째로 야간 투시경은 이제부터 손에 들고 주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헤드 스트랩이나 부착 가능한 헬멧이 없을 경우 사용하라고 만든 듯 싶지만 결국 눈에 갖다 댄 상태로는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서 보는 데 써야겠네요. 거기다 정말 바보처럼 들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Sawed-Off 레마스입니다. 이전 일 점 일사에서 추가된 레마스의 기계식 조준기는 폐쇄형 가늠자를 사용하여 주변 상황에 대한 인식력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 점 일오부터는 hacksaw를 이용해 레마스의 윗부분을 절삭함으로써 어느 정도 트인 시야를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능의 변화도 무게의 변화도 없기 때문에 굳이 라는 생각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그 다음으로는 수류탄의 변경입니다. 이전 수류탄은 핀을 뽑고 실수로 떨어뜨려도 빠르게 다시 주워 핀을 꽂기만 한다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일 점 일오 업데이트부터는 한번 작동된 수류탄의 신관은 다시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이제 수류탄 쿠킹은 옛말이 됐네요. 마지막으로는 와이어의 변경입니다. 기존 메탈 와이어와 barbed wire는 그 사용처가 명확했습니다. 메탈 와이어는 건설과 트랩용으로, barbed wire는 건설용으로만 사용했었죠. 하지만 이번 업데이트로 플라이어를 이용해 메탈 와이어에서 barbed wire로, barbed wire에서 메탈 와이어로 언제든지 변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변환 시 내구도가 한 단계 내려가는 단점이 있지만 그래도 건축자재의 사용이 좀 더 유연해진다는 게 장점이네요. 앞으로 문짝 단다고 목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에도 일 점 일오 업데이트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일 점 일사에 비해 추가량이 적기는 하지만 이전 업데이트 이후 한 달 만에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이 정도 컨텐츠면 충분하다는 생각이네요. 무엇보다도 AUG의 부활이 큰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걱정되는 점이라면 서구권 총기들의 개편이 이루어짐에 따라 동구권 총기들의 위치가 매우 애매해진 게 걱정입니다. 물론 일 점 일육에서 개편해주리라 굳게 믿고 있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 마치면서 추후 업로드될 데이즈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삼 편도 기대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디티였습니다.